여러분, 그럼 지금 시계를 한번 봐주십시오. 얼마나 남았습니까? 갑술년이. 서울 보신각에는 올해도 어김없이 제야의 타종 행사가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.
새벽 영 시, 서른세 번의 종소리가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년 새해의 시작을 알립니다. 새로운 새벽을 여는 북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집니다. 도로를 가득 메운 시민들도 환호성 속에 새해를 맞이합니다.
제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다 행복하고요.
저희 할머니가 팔 아프신데요. 빨리 낫으면 좋겠고요.
지난해에 비해 새해에는 경기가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봅니다.
아이엠에프 시대에 너무나 우리 국민들이 참 모든 게 다 부족하고 이렇게 어렵게 살았는데 올해는 좀 더 밝은 새해가 돼가지고.
좀 더 경기가 나아지고 모두가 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새로운 출발과 새로운 각오, 그리고 새로운 기대 속에 천구백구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